혁신의 아이콘 백송교회가 대구의 두 번째 교회를 세웠는데요. 지난 사월 칠일 대구혁신백송교회 설립과 대구백송교회 담임목사 취임 감사 예배가 열렸습니다. 감격스럽고 또 감동적인 예배 현장을 만나보시겠습니다.
대구광역시 동구 대림동 혁신도시 골드타워빌딩 칠 층 대구혁신백송교회. 백송교회가 대구에 두 번째 세운 교회입니다. 대구백송교회 김미리 목사와 성도 삼십여 명을 파송해 대구혁신 백송교회를 분립 개척한 것입니다. 이날 설립 예배는 경인지방회 주관으로 인천 백송교회 본성전에서 거행되었습니다. 경인지방회장 성인제 목사는 성도는 하나님의 마음과 은혜를 가슴에 품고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성 목사는 경인지방에 개척지원금을 전달하며 건강한 성장을 당부했습니다. 설립예배에 이어 대구 혁신백송교회 김미리 담임목사 취임식과 대구백송교회 배지희 담임목사 취임 예식이 이순희 목사 집례로 이어졌습니다.
교단 헌법과 신조를 준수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운 이 교회를 지키며 굳건히 세우는데 전력할 것을 서약합니다.
아멘.
부족한 저를 대구 혁신백송교회의 담임 목사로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만남의 축복을 통해 제가 이천십 년부터 이순희 목사님께 훈련받고 은혜 받았는데요. 이천십오 년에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있도록 훈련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대구 백송교회에 파송시켜 주시고 올해에도 혁신 백송교회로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박사 공부할 수 있도록 장학금도 주시고 지금까지 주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교회를 세워가는데 물심양면으로 섬겨주신 백송교회 성도님들, 유튜브 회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와 함께해 주신 대구 백송교회 영혼의 샘 성도님들께도 감사를 드리는데요. 돌아보면 은혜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이순희 목사님과 같이 영혼 살리는 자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대구 혁신백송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님을 도와 교회의 부흥과 영혼 구원의 사역을 위해 열심을 다하겠습니다.
배지희 대구 백송교회 담임 목사도 선한 목자상을 갖고 성도들을 목양하는 일에 헌신할 것을 서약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우리 이순희 목사님의 크신 사랑으로 성도님들의 기도 가운데 대구백송교회 담임 목사로 취임하게 되었는데요.
어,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으니 마음을 다해서 생명을 다해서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목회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구백송교회 이미 뜨겁고 너무나 행복한 교회인데요. 성령의 불이 더욱 활활 타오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드디어 대구에 두 개의 백송교회가 세워졌는데 대구뿐만 아니라 경상도 지역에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고 교회가 부흥성장해서 칠백 개의 성전이 속히 세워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축하할 시간에는 전총회장 원파련 목사, 윤두삼 목사, 구금선 목사 등이 권면과 축사를 전했습니다. 또 바리톤 김성훈 음악감독과 서울 팝스 오케스트라 색소포니스트 이만석 집사의 축가가 있었습니다. 전 세계에 칠백 개 성전을 세우는 것이 목표인 백송교회는 이로써 인천과 대구, 보령, 캐나다 토론토, 미국 엘에이 등 여섯 개의 교회를 설립했습니다. 백송교회 설립자 이순희 목사는 대구혁신 백송교회 설립을 계기로 영혼구원과 제자 양성, 세계 선교에 더욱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대구혁신 백송교회에서도 영성혁명, 신앙의 혁신 바람이 일기를 기대해봅니다.